그 계약서에 도장만 안 찍었어도 우리 가족 인생은 완전히 달라졌을 겁니다. 시어머니는 남편의 내연녀와 나란히 앉아 수십억 원짜리 리조트 펜션 분양 계약서를 아무 의심 없이 넘기고 있었습니다. 그 장면을 목격한 순간 저는 본능적으로 알았습니다. 이건 단순한 투자 문제가 아니라는 걸요. 그래서 저는 즉시 행동했습니다. 시어머니 명의로 발급된 법인카드 사용을 그 자리에서 모두 정지시켰습니다. 그리고 그 선택 하나가 상상도 못했던 파국의 시작이 될 줄은 그때는 몰랐습니다. 김정숙은 온천 리조트 건너편 찻집 테라스에 조용히 자리를 잡고 있었어요. 그녀 앞에는 이미 미지근해진 녹차 한 잔이 거의 손대지 않은 채 놓여 있었습니다. 그녀의 시선은 계곡을 끼고 있는 아름다운 전망을 바라보고 있었거든요. 하지만 그녀가 주목하고 있는 것은 자연 풍경이 아니었어요. 정숙의 눈은 길 건너편에 위치한 고급스러운 건물에 고정되어 있었습니다. 그 건물은 이 지역에서 가장 유명한 프리미엄 펜션 분양 센터였거든요. 수억 원대의 휴양용 부동산들이 자랑스럽게 전시된 곳이었습니다. 정숙은 방금 지역 상공회의소 모임을 마치고 서울로 돌아가기 전에 잠시 마음을 정리하려고 이 찻집에 들른 것이었어요. 그녀는 수수하지만 품격 있는 회색 정장을 입고 있었습니다. 몸에는 화려한 액세서리 하나 걸치지 않아서 그녀를 보는 사람이라면 누구도 이 여성이 할아버지 대부터 이어온 부동산 투자회사의 대표라고는 상상하지 못할 것이었거든요. 찻집에 시원한 바람이 불어오는 가운데 정숙은 눈을 가늘게 떴어요. 한 고급 승용차가 펜션 센터 입구 바로 앞에 멈춰서는 것을 보았습니다. 두 명의 여성이 매우 들뜬 모습으로 차에서 내렸거든요. 정숙은 순간적으로 그들을 알아보았고 심장이 잠시 멈추는 듯 했다가 갑자기 치밀어 오르는 분노로 빠르게 뛰기 시작했습니다. 나이가 더 많은 여성은 어깨에 브랜드 가방을 메고 매우 화사한 옷을 입고 있었어요. 바로 박현미, 그녀의 시어머니였습니다. 그 옆에 세련된 원피스를 입은 훨씬 젊어 보이는 여성은 이수진이었거든요. 정숙은 수진이 누구인지 정확히 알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경력이 필요하다며 남편 동훈이 회사로 데려온 마케팅팀 사원이라고 소개된 여자였어요. 하지만 여자의 직감은 결코 틀리지 않았습니다. 정숙은 오랫동안 그들의 부적절한 관계를 의심해왔고 지금 눈앞에 펼쳐진 광경은 그동안의 모든 의심에 대한 명확한 증거가 되는 듯 했거든요. 정숙은 현미가 환하게 웃는 것을 보았습니다. 시어머니가 집에서 자신과 함께 있을 때는 거의 보여주지 않았던 밝은 표정이었어요. 현미는 수진의 팔짱을 끼며 마치 그녀가 그토록 바라던 완벽한 며느리인 것처럼 다정하게 행동했거든요. 그들은 마치 그곳을 자주 오는 단골 손님처럼 자연스러운 걸음으로 센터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정숙은 앉은 자세를 바로잡았어요. 궁금함과 배신감이 뒤섞여 시선을 뗄 수 없었거든요. 그녀는 휴대폰을 꺼내 망원 촬영 모드를 켜고 그들이 안에서 무엇을 하고 있는지 더 자세히 보기 위해 화면을 확대했습니다. 통유리로 된 센터 덕분에 정숙은 마치 영화의 한 장면을 보는 관객처럼 그들의 모든 행동을 관찰할 수 있었어요. 센터 안에서는 깔끔한 양복을 입은 여자 직원이 그들을 정중하게 맞이했습니다. 현미는 센터 중앙에 전시된 화려한 펜션 모형을 가리켰거든요. 그 펜션은 그 센터의 프리미엄 상품이었습니다. 정숙은 쓸쓸하게 미소 지었어요. 그녀는 그 펜션을 정확히 알고 있었거든요. 바로 지난주 그녀는 회사 임원 워크숍 장소로 똑같은 펜션을 임대 검토했던 적이 있었습니다. 그 펜션의 매매가는 무려 오억 원에 달했거든요. 정숙은 수진이 기뻐서 손뼉을 치며 현미를 껴안는 것을 보았습니다. 두 사람은 마치 세상 모든 것이 자기들 마음대로 될 것처럼 너무나 행복해 보였어요. 수진은 곧 휴대폰을 꺼내 아마도 그 고급 펜션을 배경으로 인증샷을 찍으려는 듯 했습니다. 갑자기 정숙의 테이블 위 휴대폰이 진동했어요. 화면이 켜지면서 그녀가 사용하는 기업용 뱅킹 앱에 알림이 떴거든요. 정숙은 휴대폰을 집어들어 메시지를 확인했습니다. 그녀의 표정이 순간 굳어졌어요. 알림 내용은 펜션 계약금으로 일억 원의 대금 결제 승인 요청이었습니다. 그녀가 동훈에게 준 법인카드를 사용한 것이었거든요. 정숙의 피가 역류하는 것을 느꼈습니다.
그 카드는 회사 업무나 가족의 응급 상황에서만 사용하라고 특별히 당부하며 남편에게 준 것이었어요. 동훈은 항상 책임감 있게 사용하겠다고 약속했었거든요. 하지만 오늘 그 카드는 시어머니가 남편의 내연녀에게 고급 펜션을 사주기 위해 사용되고 있었습니다. 정숙은 공공장소에서 감정이 폭발하지 않도록 깊게 숨을 들이마시며 마음을 진정시키려 했어요. 이십 년간의 결혼 생활 동안 정숙은 항상 현명한 아내가 되려고 노력했었거든요. 그녀는 동훈이 위축되지 않도록 자신이 회사 대표라는 사실을 겸손하게 숨겼습니다. 남편이 당당함을 유지할 수 있도록 자신의 회사에서 일반 과장으로 일하게 해뒀어요. 차가운 분노를 억누르며 정숙은 휴대폰에서 기업 뱅킹 앱을 열었습니다. 그녀는 카드 관리 메뉴로 들어갔어요. 그곳에는 법인카드 사용자로 동훈의 이름이 등록되어 있었거든요. 정숙은 한치의 망설임도 없이 즉시 사용정지 버튼을 눌렀습니다. 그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았어요. 정숙은 동훈의 개인 비용을 위해 연결해뒀던 보조 계좌도 접속했습니다. 그녀는 계좌 동결 옵션을 선택했거든요. 순식간에 정숙으로부터 흘러나가던 동훈의 모든 금전적 지원이 완전히 차단되었습니다. 정숙은 정지 완료라는 메시지가 표시된 휴대폰 화면을 냉정한 만족감으로 바라보았어요. 그녀는 잠시 후 길 건너편에서 벌어질 상황을 머릿속으로 그려보았습니다. 예상대로 진짜 혼란은 이제 막 시작되었어요. 멀리서 정숙은 아까 현미를 응대하던 직원이 심각한 표정으로 상담 테이블에서 돌아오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 여자는 현미가 제출했던 카드를 돌려주며 안쓰러운 듯 고개를 저었거든요. 정숙은 시어머니의 얼굴에 나타난 극적인 변화를 볼 수 있었어요. 아까 그 나이든 얼굴을 밝게 했던 환한 미소는 순식간에 사라졌습니다. 당황과 부끄러움의 표정으로 바뀌었거든요. 현미는 직원과 무언가 항의하듯 대화를 나누는 듯 했습니다. 그녀의 손은 마치 기계에 오류가 있다고 주장하는 것처럼 카드 단말기를 가리켰어요. 그녀 옆에 있던 수진도 침착함을 잃어보였습니다. 자신감 넘치던 표정이 사라졌거든요. 정숙의 휴대폰이 다시 울렸어요. 이번에는 은행 알림이 아니라 전화였습니다. 시어머니라는 표시가 화면에 떠 있었거든요. 정숙은 여러 번 울리게 내버려둔 후 마침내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 담담한 목소리로 전화를 받았습니다.
전화가 연결되자마자 현미의 다급한 목소리가 정숙의 귀에 들려왔어요. 그녀는 휴대폰을 귀에서 살짝 떼어야 했습니다. 시어머니의 목소리는 분노와 공개적인 장소에서 거래가 막힌 것에 대한 엄청난 당황감이 뒤섞여 매우 흥분되어 들렸거든요. 정숙아, 이게 무슨 일이야? 왜 카드가 안 돼? 정숙은 여전히 평온한 목소리로 대답했습니다. 어머니, 방금 저희 회사 계좌에 수상한 거래 시도가 발견되었다는 보안 알림을 받았어요. 누군가 저희 회사 자금에 무단으로 접근하려는 것 같았거든요. 그 순간 동훈의 전화도 동시에 걸려왔어요. 정숙은 동훈에게도 동일하게 설명했습니다. 남편은 회사에서 업무 중이고 어머니는 집에 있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 펜션 매매 업체에서 저희 자금을 인출하려는 시도가 감지되어 회사 보안 시스템이 자동으로 작동했다고 차분히 설명했거든요. 정숙은 상황을 더욱 긴박하게 만들 추가 정보를 제공했어요. 그녀는 회사 측에서 이미 해당 카드를 무단 사용하려는 사람을 조사하기 위해 전담 보안팀에 신고했다고 말했습니다. 보안팀이라는 말을 듣자 전화기 너머에서 잠시 정적이 흘렀다가 진짜 공황 상태의 소리가 들려왔어요. 정숙은 현미가 그 현장에 있지 않기를 바란다며, 왜냐하면 보안팀은 그 카드를 무단 사용한 사람이 누구든 즉시 조사할 예정이기 때문이라는 걱정스러운 듯하지만 냉소가 담긴 우려로 말을 마쳤어요. 현미의 변명이나 추가적인 항의를 듣지 않고 정숙은 즉시 통화를 종료했습니다. 그녀는 휴대폰을 다시 테이블 위에 놓고 펜션 센터 쪽을 바라보았거든요. 그녀는 현미와 수진이 창백한 얼굴로 서로를 응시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정숙은 만족스러운 미소를 지었어요. 이것은 단지 서막에 불과했거든요. 고급 펜션 센터 안에서 현미와 수진은 완전한 혼란에 빠졌습니다. 정숙이 전화로 언급한 보안팀이라는 단어는 그들의 자신감을 완전히 무너뜨리는 마법의 주문처럼 작용했어요. 이전에는 흥분으로 붉어졌던 현미의 얼굴은 이제 하얀 종이처럼 창백해졌습니다. 그녀는 손에 든 카드를 마치 뜨거운 화덕 같다는 듯이 쳐다보았어요. 옆에 있던 수진은 긴 손톱으로 현미의 소매를 꽉 잡았습니다.
그녀의 눈은 필사적으로 빠져나갈 방법을 찾고 있었거든요. 체면을 포기하고 현미는 즉시 수진의 손을 잡아끌며 출구 쪽으로 방향을 돌렸어요. 그녀는 아직 서류를 정리하고 있던 직원의 질문을 외면했습니다. 그들의 발걸음은 급해졌고 거의 뛰는 것에 가까웠으며 광택나는 바닥에 구두 소리가 시끄럽게 울렸거든요. 하지만 운명은 그들 편이 아니었어요. 자동문에 도달하기도 전에 네이비색 정장을 입은 위엄 있는 중년 남성이 계단에서 내려왔습니다. 그는 바로 이 고급 펜션 센터의 대표인 최 사장이었거든요. 최 사장은 부동산 업계에서 신뢰성으로 매우 존경받는 성공한 기업가였어요. 그는 로비의 소동을 듣고 직접 나서기로 결정했습니다. 그의 표정은 엄중하지만 침착해 보였고 그는 입구 근처의 소란 쪽으로 다가갔거든요. 최 사장은 현미를 예리하게 쳐다본 후 직원에게 시선을 돌렸어요. 직원으로부터 카드 오류와 고객의 급작스러운 퇴장 시도에 대한 간단한 보고를 받은 후 최 사장은 알겠다는 듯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하지만 그의 눈에 현미의 모습이 낯익다는 듯 번뜩였어요. 그는 이 여성이 자신의 중요한 거래처인 김정숙 대표의 가족이라는 것을 기억했거든요. 최 사장은 의미 있는 미소를 지었습니다. 그는 직원들에게 진정하라고 말한 뒤 과도하게 공손한 어조로 현미에게 말을 걸었어요. 혹시 김정숙 대표님과 관련이 있으신가요? 현미는 그곳의 대표가 직접 나와서 자신을 알아본다고 생각하며 다시 기운을 얻었습니다. 그녀는 자신이 성공한 회사 대표라고 자랑하는 아들 동훈을 위해 저 펜션을 구매하려고 했다고 다시 허세를 부렸어요. 최 사장은 그 허세를 참을성 있게 들었습니다. 현미의 말이 끝나자 최 사장은 양복 안주머니에서 휴대폰을 꺼냈어요. 최 사장은 번호를 눌렀고 짧은 연결음 후에 통화가 연결되었습니다. 최 사장은 스피커 모드를 활성화하여 전화기 너머의 목소리가 현미와 수진 그리고 로비에 있는 모든 직원들에게 들릴 수 있도록 휴대폰을 높이 들었거든요. 정숙의 목소리가 최 사장의 휴대폰에서 선명하게 들려왔어요. 안녕하세요, 최 사장님. 바쁘신 중에 연락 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김 대표님. 여기 조금 복잡한 상황이 생겨서 연락드렸습니다.
박현미라는 분과 그 동반자가 저희 프리미엄 펜션을 구매하고 싶다고 하시는데요. 그분은 이 펜션을 성공한 사업가라는 아들 김동훈 씨가 구매할 것이라고 말씀하시거든요. 전화기 너머에서 정숙은 작게 웃었어요. 그 웃음은 매우 밝게 들렸지만 현미의 귀에는 섬뜩했습니다. 아, 그러시군요. 상당한 오해가 있었던 것 같네요. 최 사장님, 그분께 이 펜션의 실제 구매 예정자가 누구인지, 그리고 김동훈 씨의 진짜 직위가 무엇인지 설명해 주시겠어요? 최 사장은 통화를 종료하고 다시 휴대폰을 주머니에 넣었어요. 그는 가식적인 동정의 눈빛으로 현미를 바라보았습니다. 로비에 울려 퍼지는 크고 명확한 목소리로 최 사장은 그동안 숨겨져 있던 진실을 공개하기 시작했거든요. 어머님이 방금 가리키신 펜션이 사실은 어제 저녁에 이미 계약금이 완납되었습니다. 구매자는 김정숙 대표님이고 그 펜션은 동훈 씨를 위한 것이 아니라 저희 회사와 김 대표님의 부동산 투자 파트너십을 위한 것이었어요. 현미가 그 정보를 이해하기도 전에 최 사장은 설명을 계속했습니다. 김동훈 씨를 잘 알고 있습니다만 그분의 직책은 어머님이 말씀하시는 사업 대표가 아니거든요. 단순히 일반 과장직일 뿐입니다. 수지는 여러 걸음 뒤로 물러섰어요. 그녀의 얼굴은 마치 귀신을 본 것처럼 하얘졌습니다. 그동안 수지는 동훈이 금맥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그의 애인이 되어 현미의 모든 부탁을 들어주었거든요. 그 작은 원룸에서의 첫날 밤은 그들에게 절망이었습니다. 그들의 허영심은 하루아침에 굴욕으로 바뀌었어요. 여섯 개월 후 차갑고 무거운 공기가 감도는 가정법원에서 동훈은 피고석에 초라한 모습으로 앉아 있었습니다. 정숙은 완벽하게 정돈된 자세로 앉아 있었어요. 그녀 곁에는 최고급 법무팀이 있었고 판사는 최종 판결을 선고했습니다. 이혼을 인정하며 모든 재산은 원고에게 귀속시킵니다. 그날 밤 서울의 하늘은 구름 한 점 없이 맑았어요. 하지만 정숙에게는 새로운 희망의 별들이 떠오르고 있었습니다. 이 년 후 화려한 컨벤션 센터 메인홀에서 수정 샹들리에가 주무대를 우아하게 비추고 있었어요. 오늘은 정숙에게 의미 있는 날이었습니다. 그녀는 할아버지를 기리기 위해 설립한 현대적인 실버 복지센터를 공식적으로 개관하고 있었거든요. 정숙은 무대에 서서 이전보다 훨씬 활기차고 빛나 보였습니다. 정숙은 승용차를 몰고 도시의 도로를 지나갔어요.
차는 현미가 거주하는 실버타운 앞을 서서히 지나갔습니다. 정숙의 마음에는 더 이상 원망이 없었어요. 그 원망은 이미 세상의 정의에 의해 깔끔하게 해결되었기 때문이거든요. 정숙은 차량 서랍을 열어 이십 년 전 동훈과의 바랜 결혼 사진 한 장을 꺼냈습니다. 그녀는 사진을 잠깐 응시한 후 반으로 찢었어요. 안녕, 지난 날들아. 정숙이 환하게 웃으며 조용히 중얼거렸습니다. 그녀는 가속 페달을 부드럽게 밟았어요. 은색 승용차는 아름다운 노을을 향해 편안하게 달려갔고 정숙을 밝고 자유롭고 진정한 만족으로 가득 찬 미래로 안내했습니다. 억눌렸던 아내의 이야기는 마감되었고 자신의 인생을 되찾은 당당한 여성의 신화로 교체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